네, 안녕하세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강의하고 있는 영어과 강사 김윤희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강의할 문제는 중3, 중2 응용어법 문제인데요. 이번에는 중2, 중3 학생들 80점대 대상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의해 보겠습니다. 중3 80점. 네, 1번 지문부터 볼게요. 네, 1번 지문을 읽으면서 제가 좀 많이 공감을 했는데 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시간은 빨리 가는 걸까? 제가 학교 다닐 때 선생님께서 10대 때는 시속 10mm, 20대 때는 여러분 다 들어보셨죠? 네, 그런 글이에요. 학생 여러분은 공감을 못할 수도 있지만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같이 분석하면서 중3, 중2 또는 고1까지 나올 수 있는 문법에 대해서 체크하면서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보면 질문을 합니다. Most people say that time seems to pass faster as they get older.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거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Why is this? 왜 그럴까? 여기에 이제 과학적인 이유가 나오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지문을 읽다가 나 뉴런이 뭔지 모르는데 라고 해서 시간을 지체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그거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It may be due to 뭐 때문이냐? Physical change, 신체적인 변화인데 in the body, 우리 몸에 있는 신체적인 변화 때문이다. As people grow older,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their network of nerves, 그들의 신경이나 뉴런, 뉴런이라 그러면 신경을 이루는 작은 단위를 얘기하는데 이런 신경망들이 gets bigger and bigger 하니까 네, 숙어 표현 나오죠. 점점 더 모모해지다, 점점 더 커집니다 라고 하면서 so, 그래서 signal, 어떤 신호를 보내잖아요. 뭘 해라, 이걸 해라 이런 신호를 보내는데 sent through the network must travel farther 이라고 나와요. 네, 이거대로 해석을 해보면 네, 나와 있는 대로 해석을 해보면 신호가 더 많이 이동을 해야 한다. 왜냐면 이제 여기에서 여기로 이제 신호를 보낼 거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가려면 더 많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가다 말면 안 되니까 여기에서는 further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같이 체크를 해볼 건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같이 해석을 쭉 해보고 체크 포인트 1, 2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유아들이랑 비교를 해요. This is why the eyes of infant, 유아들의 eye가 move more often than those of adult. 어른들보다 더 빨리 이동하는 거를 볼 수 있다. 저희가 이제 <laughs> 갓난아기들이나 어린아이들 길 가다 보면 이제 한시도 눈을 떼지 않고 뭔가 빨리 움직이잖아요. 이거 뭐지? 이게 뭐지? 궁금해하는 그런 상황이죠. They can process information very quickly. 여기서 they라는 건 앞에 있는 infant를 가리키는 거고 이 어린아이들은, 유아들은 정보를 빨리빨리 처리를 하는데 so their eyes are constantly seeking new image, 새로운 이미지에 대해서 찾고 있는 겁니다. 끊임없이 찾고 있대요. 근데 반면에 어른들은 Are able to process far fewer information in the same amount of time 하니까 같은 시간을 줘도 더 적은, 훨씬 덜 적은 정보를 처리한다라고 하면서 A번의 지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체크 포인트 잡을게요. 네, 1번에서는 저 must travel further 할 때 travel 붙었을까요? Farther로 수정을 해야 되는 건 아닌지, 그리고 왜 체크 포인트를 이렇게 잡았는지 문제풀이 할 때 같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문제에서는 네, 최성원 선생님, information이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셀 수 없습니다. 그럼 S가 붙을 수 있나요?
없습니다.
네, 모두 그런 거는 아니지만 여기에선 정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서 저 far부터 쓸게요. far도 점검해 드릴 게 있어서 네, 여기에 나와 있는 fewer이라는 표현이 정보라는 것을 다룰 수 있는 형용사가 맞는지, 이것을 less로 수정을 해야 되는 건 아닌지, 그리고 왜 less로 수정을 했는지 문제풀이하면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문제 갈게요. 2번 문제는 그 Artificial Intelligence, AI라고 하잖아요. 요새 영화 소재로도 많이 나오는데 이 AI랑 교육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나온 글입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줄 읽고 중요 부분 체크하겠습니다. 네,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AI라는 이유로 알려져 있다. 저는 여기 for 나와 있는 걸로 해석을 했어요. Has many uses in modern education. 현대 교육에서 많은 사용을 가지고 있는, 쓸모를 가지고 있는 AI로서 알려져 있다. 뭔가 좀 어색하죠? 네, 전치사 for를 잘못 썼습니다. 이것을 정확한 전치사로 수정을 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표현이고요. as와 to까지 잡아서 쓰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그러면서 여기 이제 사용에 대해서 나와요. 어디에서 나오냐면 뭐 예시가 쭉 나올 텐데 크게 크게 잡으시면 돼요. 뭐 아이들의 생활 상태에 대해서 기숙사에서도 뭔가 향상을 시켜주고, 그러면서 여기에서는 중요하게 잡아야 될 것이 그 끝에서 다섯 번째 줄에 One way AI is doing this, 이런 것들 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그럼 이런 게 뭐냐? 바로 윗줄 좀 볼게요. AI라는 것이 personalizing, 뭔가 개인화에 맞춰서 맞춤식으로 간다. 근데 그것이 the college experience, 대학 교육에서, 아, 대학 경험에서, 그리고 making easier, 더 쉽게 만드는데 for all types of student 하니까 학생들의 유형이 뭐지라고 하는데 학생들이 이렇게 단계별로 다 다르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더 쉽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 학생들이 to get higher education, 더 이제 고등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게 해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가능하게 하느냐? By adjust, 뭔가 조절을 해주는데 classroom material, 학습 자료잖아요. 여러분이 시험 공부하는 자료도 다 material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to meet personal needs, 개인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는 학습 자료를 조정을 한다. 이게 사람보단 AI가 조금 더 빠르죠. 그런 것에 대한 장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예시가 여기 AI는 만들어내는데 특별한 자료를 만들어준대요. 근데 누구한테 만들어주는지 잘 보셔야 돼요. 어떤 학생들이냐면 학습 장애가 있는 학생들, 그리고 as well as 상관접속사 나오는데 이거 그냥 해석만 하면 될까 하면 놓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are studying in their second language니까 제2 언어를 배우고 있는 학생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면서 결과적으로 여기 주제가 나와요. Not every student has to learn in the same exact way. 모든 학생들이 같은 방법으로 배울 필요는 없다. 네. 라는 것이 B번, 2번 지문의 내용입니다. 네, 3번 체크 포인트는 잡았고 4번부터 갈 텐데 박승배 선생님, 네, 여기에서 피곤하세요? <laughs> 특별한 자료를 제공한다는데 두 가지 사람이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이 나오죠? 맞아요. 학습 장애가 있는 사람들, 그리고 김약선 선생님 또 어떤 사람들한테 학습, 맞아요. 제2 언어를 배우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인데요. 제가 이거 해석을 꾸겨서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문법적으로는 정확하지 않겠죠. 제2 언어를 배우는 사람 뭐 이건데 여기에서 뭐가 빠졌냐. 해석이 매끄럽다고 문법을 놓치시면 안 되고 여기에서는 상관접속사에서 비교 대상을 잘 찾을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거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예요. Who are까지 쓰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학생들처럼 이렇게 질문을 해서 비교 대상이 뭐냐라고 콕콕 집은 이유는 영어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를 잘 보라는 거예요. 저기서 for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 those 앞에 for를 넣어서 하면 왜 넣어야 되는지 문법적으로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잡은 체크 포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 1번 문제 3분 잡을게요. 네. 1번 문제를 나는 이렇게 저렇게 헷갈리는 비교 표현에 대해서 뭔가 정확하게 암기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했을 때는 좀 70점 이하의 학생들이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far이라는 거를 떠올리는 건데 far이라는 것은 뭔가 추가 표현이니까 일단 farther이라는 표현은 비교급인데 정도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근데 여기에서는 정도가 아니잖아요. 거리를 나타내줘야 되는 표현이니까 그에 맞는 farther로, 아, farther이죠. 죄송해요. 수정해야 되고 4번까지 다 풀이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뭘 체크해야 되는지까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2번에서는 일단 오류가 두 개로 보이는데 far은 건드리시면 안 돼요. far이라는 것은 송정 선생님, far이 여기서 무슨 뜻이죠?
훨씬.
맞아요. 그럼 비교급 강조해주는 표현이니까 학생들한테 far이랑 이제 저희가 보기에 나오는 게 있죠. 뭐가 있죠, 송정 선생님? 이제 딱 중학교 때
Much, still, even, far, alike.
네, 안 되는 건 네, 그렇게 시험 유형으로 딱 아이들한테 딱, 딱, 딱 알려주면 정답을 찾기 쉬울 것 같고, 여기서는 훨씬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됐고요.
Very,
그리고 정보라는 거는 셀 수가 없으니까 few는 안 돼 라는 건 저희 초등학교 5학년 학생들 저희 학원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informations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셀 수 없으니까 s 삭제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덜이라는 표현을 나타낼 때는 얘가 셀 수 없는 명사니 less로 수정해보자. little의 비교급이죠. 그 다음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네, 3번에서는 그 중2, 중2, 중3 초반까지 필수로 나오는 문제예요. 왜냐하면 be known이라는 게 알려져 있다 이런 뜻인데 전치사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일단 for이라는 것은 정연옥 선생님, be known for 하면 무슨 뜻이죠?
어떤 내용으로서.
네, 그렇게도 되지만 뭔가 이렇게 딱딱 키워드로 주자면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for as to 이렇게 내용은 맞아요. 네, 뭘로 바꿀까요? for 다음에는 뭔가 이유, 그쵸? 제가 뭔가 우리 반에서 노래를 잘하는 애로 알려져 있어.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의미적으로 보시면 그거보다는 AI가 이유가 될 수는 없죠. AI라는 이제 명명이 돼야 되니까 이것을 as로 바꾸겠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to라는 것은 뒤에 대상이 나온다. 제가 노래를 잘해서 우리 반 학생들한테 잘 알려져 있어. 이런 식으로 전치사의 쓰임에 대해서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번을 볼 텐데 마지막 4번에서는 제가 체크 포인트 잡을 때 다 알려드렸지만 이거를 좀 시험 유형으로 조금 더 다가가자면 여기에서는 저 for를 찾아내는 것도 중요해요. those 앞에 for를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중2 때 시험 유형으로 70점대 학생들 대상으로 좀 설명을 해보자면 상관접속사라는 게 이제 주어 자리에 나왔을 때는 학생들이 B as well as A가 not only A but also B랑 같으니까 자꾸 순서를 바꿔요. 그래서 이게 동사가 뭐야? 그러면 애들이 단수? 뭐 다 이래요. 근데 그러지 않고 절대 얘는 B에게 맞춰줘야 된다라는 것까지 언급하면 시험 문제에서 틀릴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90점대 학생들 대상으로 하나 설명을 하자면 여기에 보이면 making이라는 게 연속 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으로 쓰였다. 그리고 it이랑 to가 가목적어, 진목적어이고 for 이하가 의미상의 주어가 될 수 있음까지 구체적으로 설명해줘서 학생들이 이제 그 단계별로 맞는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제빈도 난이도 잡을게요.
네, 1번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중3 학생들이 필수로 암기해야 되는 그런 숙어 표현이라 생각을 하고요. 빈도를 저는 5점에서 4.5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4.5점인 이유는 암기할 게 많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난이도는 제가 80점 학생들로 잡았으니까 5점에 4점으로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2번 문제에서는 그 가산명사, 불가산명사의 비교 표현 찾기는 빈도는 1번보다 조금 낮은 5에서 3, 그리고 난이도는 80점 학생 대상으로 3.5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문제는 그 중2 학생들에서 전치사 표현에 따라서 해석의 차이를 물어보는 거고, 알맞은 전치사를 쓸 수 있느냐 문제는 중2 학생들, 중3 학생들이라면 난이도가 좀 떨어지겠지만 중2 학생들이라면 5에서 4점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80점대 학생들에겐 그다지 어렵지 않아서 5에서 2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는 상관접속사 문제고 다뤄야 할 문법이 많고 저기서도 대상을 잘 찾아야 되기 때문에 상관접속사 자체만 갖고 문제를 봤을 때는 빈도는 5점에 4점, 그리고 80점대 학생들 대상으로 했을 때는 난이도는 그다지 높지 않아서 그 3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